사업과 관련된 지출 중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인건비입니다. 정상적인 인건비는 매월 10일 원천세 신고를 해야 가산세 없이 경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인건비 신고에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정직원, 프리랜서, 소사장입니다. 정직원은 4대 보험 신고하며 연말정산을 합니다. 프리랜서는 외주 주는 인건비 중에 하나이며 3.3% 원천 징수하여 지급합니다. 대가를 지급받은 프리랜서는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사장은 프리랜서와 같이 외주를 주는 인건비입니다. 프리랜서와 소사장의 차이는 사업자 등록 여부입니다. 소사장은 사업자 등록을 하기 때문에 대가 지급하고 세금계산서를 받아야 합니다. 이들은 이름과 신고 방법은 다 다르지만 내용은 인건비입니다. 저희 청인에서는 세금 업무의 사각지대에 있는 소규모 사업자를 소중히 여깁니다.